심폐소생술을 미리 알아두는 것은 아주 중요하죠. 심장이 4분 이상 활동하지 않으면 환자의 뇌에 피가 공급되지 않아 뇌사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2022년 제1회 신바람 경로당 우리는 스타 한마음 예술제 대한노인회 영주시지회 강사편으로 상황극을 준비하였습니다. 함께 가볼까요? 상황극 무대는 영주시 풍기읍 산범리 경로당을 무대로 하였습니다. 경로당 어르신들께서 특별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선생님 언제 오세요? 이제 올 시간 됐는데.
선생님 왜 안 오시노 참말로. 시간이 다 됐는데.
이제 곧 오시겠지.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신다. 이쁜 선생님들.
잘 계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특별히 우리 행복도우미 두 분 선생님과 함께 동행 업무하려고 같이 모시고 왔습니다. 네.
네.
아, 근데 김태순 회장님은 안 보이시네요.
들어가셨는데 곧 오실 거래요.
뭐 마치 뭐 조금 하다 오시겠지 뭐.
아, 곧 오실 거래요? 예. 자, 오늘 프로그램 할 것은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몸풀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했던 접시체조를 한 후에 토피어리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프로그램 하기 전에 손소독부터 먼저 할게요.
예.
자, 이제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몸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은 조영남의 사랑 없이 난 못 살아. 그걸로 스트레칭 할게요.
아.
자, 어르신들 준비해 주시고, 자, 머리, 목, 어깨, 팔 이런 순서로 오늘 스트레칭 하도록 할게요. 자, 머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 잡으시고 깍지 끼워서 앞으로. 자, 반대로. 한 번 더. 둘, 셋. 네, 이제 도피어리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오늘 여러분이 많이 모이셨네요.
안녕하세요. 아우, 회장님 오셨어요.
아이고, 도우미 선생님도 오셨고, 예.
회장님 너무 바쁘신데 이렇게 참석을 해주셨네요.
아이고, 좀 바빠가지고 밭에 가서 일 좀 하다가 이제 오느라 늦었어요.
네. 네. 오셨으면 그럼 회장님도 같이 프로그램을 해볼게요.
예. 예.
앉으세요, 회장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머리가, 이거.
앉으셔. 회장님.
아니에요.
예, 119 전화해. 갑자기 이래요.
빨간 모자 쓰신 어르신 119 신고 좀 해주세요. 응급처치는 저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큰일 났네. 119 전화해야 됐다.
아, 예, 제가 전화드릴게요.
예, 전화할게요.
사무장님. 사무장님, 아드님들 전화 좀 해주세요.
예, 알았어요.
괜찮으세요?
회장님.
아이, 급해요. 빨리 좀 불러봐요.
네, 안녕하세요. 119죠. 지금 여기 어르신이 쓰러지셨거든요.
네, 그러면 환자가 발생한 위치를 말씀해 주세요.
여기요. 여기 풍기읍 안풍로 254번 길 60번지고요. 산범리 경로당이에요.
네, 그러면 현재 환자는 의식이 있습니까?
의식 없으신
예, 의식 없으세요.
아, 없으세요. 그럼 환자는 지금 심정지 상태로 판단됩니다.
네.
구급차를 곧 보낼 테니까 안심하시고 폰을 스피커폰으로 바꿔주시고요.
네.
전화기는 절대 떼지 마세요.
네.
그리고 구급차가 도착할 때까지 도와드릴 테니 혹시 거기에 심폐소생술을 하시는 분 계세요?
네, 네, 저희 배웠어요.
제가 할게요.
아, 예, 그러면은 먼저 환자를 일단 편한 곳에 반듯하게 눕혀주세요. 그리고 환자 가슴을 노출해 주세요.
네.
그리고 환자 옆에 무릎을 꿇고 앉으십시오.
네.
그리고 한쪽 손을 손꿈치를 환자 가슴뼈 아래쪽 2분의 1 지점에 놓고 그 손등 위에 다른 손바닥을 포개어 한쪽 올려놓으세요.
네. 네. 네.
그리고 안내에 따라서 심폐소생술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8, 29, 30.
예, 제가 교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25, 26, 27, 28, 29, 30. 좋습니다. 괜찮으세요, 회장님? 괜찮으세요?
회장님 깨어나신 것 같아요. 119 도착했습니다. 회장님 어디 계세요?
예, 예, 눈 뜨셨어요.
정신 들어나 뭐.
예, 어르신 의식 돌아오시고요. 괜찮으신 것 같네요. 안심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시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버지요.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괜찮으세요? 아이고 아버지 괜찮으세요?
아침 잘 잡고 왜 이러십니까?
예, 어르신 모시고 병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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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니까요?
아이고, 못 내려왔구나.
타임 적절하게 잘 하셨고 침착하게 잘 하시네요. 네. 어디서 배우셨어요? 아, 저희는 대한노인회 영주시지회 소속 경로당 행복도우미입니다. 지회에서 월 1회로 CPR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김태순 어르신께서는 병원 도착 후에 정밀 검사 결과 다행히 큰 이상이 없는 것으로 보호자와 통화하여 확인했습니다. 어르신 놀라셨지요? 건강하십시오. 이상은 대한노인회 영주시지회 경로당 행복도우미였습니다.
심, 폐, 소,
생, 술! 우리도 할 수 있다!
아우, 자세 그냥 바로 잡으시네, 여기 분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스톱.
불이 어디잖아요.
그만. 유두 사이, 그죠? 유두 사이에 심장이 사실 이렇게 있어요. 내 주먹처럼. 자기 주먹만큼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동생 잘 지냈는가?
아유, 그러잖아도 다리가 아파가지고 인공관절 수술했는데도 이게 아파.
어쩌는 거 아유 아파서.
그리고 아들이 대학병원에 예약을 해놨는데 이번 주에 가기로 했는데 또 태워줘야 가지요, 힘들겨.
아유 그러세 말이세. 빨리 아들이 와서 예약을 해서 병원을 가야 나을 텐데 어쩌려고 진짜로.
아이고, 머리가 띵하네.
하나, 둘, 셋, 큐! 들어오세요.
아이고, 이제 사람 같다. 이제 사람 같아. 기다리는 것, 아이고, 고생 많이 했네.